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요거 야마하 뭐 S 시리즈 프리미엄급의 악기인 이 psr-s 구오공 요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 모델 같은 경우 정말 상태 좋습니다. 네, 이분이 뭐 구오공, 구오공을 가지고 가시면서 이제 뭐 쓰신지 안 쓰신지는 모르겠지만 인터페이스 자체도 너무 깨끗하고 점검 결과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형 리듬 음색 저희가 별도로 또 풀 세팅해서 담아 놓았고 쓰시기 편하게끔 에스 구칠오나 구칠공 요런 것처럼 똑같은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이라고 하실지언정 요 모델 가지고 편하게 쓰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인 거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오공 같은 경우는 이제 구칠오 에스엑스 구백 그 급의 프리미엄급 악기이기 때문에 처음 쓰시는, 접하시는 분들이라고 할지언정 요 인터페이스 구칠오랑 비교해 보셔도 요게 똑같다라는 걸, 구십구 퍼센트 똑같다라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그 형제들이기 때문에, 예, 에스 구칠오, 뭐 지금 나온 에스엑스 구백, 구칠공 얘들과 한 형제급의 에스 구백, 구오공, 예, 요 프리미엄급 악기가 이렇게 위탁 입고가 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상태는 너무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건반 자체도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분께서 지금 요거 가방 자체도 두껍게 해서 별도로 맞춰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하드 케이스가 필요 없게끔 가방도 맞춰 오시고 저희가 유에스비 꽂아갖고 저희 음색 리듬 다시금 풀세팅해서 담아 놓았습니다. 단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 절전 기능이 있어서 한 삼십 분 내지 원하는 시간을 정해놓고 쓰지 않는다면은 자동으로 전원이 오프가 되는데, 한 가지 단점 아닌 단점이 전원이 꺼지진 않습니다. 예, 전원 버튼이 꺼지진 않습니다. 예, 전원 버튼이 꺼지진 않아서 전원을 끄실 때는 요거 전원 아답터를 빼시던가 이렇게 빼시던가, 켜지는 건 잘 켜집니다. 아주 아주 잘 켜집니다. 그 외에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예, 켜지는 건 잘 켜지고, 거기 이제 만약에 끄실 때는 전원부 아답터를 빼주시던지, 아니시면은 삼십 분 정도나 한 시간 정도, 아니면 십오 분 정도, 그거는 정하기 나름이니까 자동 절전 오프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놓고 쓰셔도 무방한 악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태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가격 대비 그 어떤 것보다도 월등히 뛰어나게 쓰실 수 있는 악기니까, 자, 에스 구오공 정말 가격도 잘 나왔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어떻게 시연이 되는지, 어떤 인터페이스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요게 똑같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똑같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제가 이제 요거 추가 영상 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요거는 이제 파워 버튼 전원이 꺼지진 않습니다. 예, 전원 켜지기만 하고 꺼지진 않기 때문에 제가 전원을 끌 때는 요걸 누르시, 요걸 빼시든지 아니시면 얘가 자동적으로 전원이 뭐 오 분부터 십 분, 십오 분, 삼십 분 후에 한 번, 한 오 분 동안 한 번도 안 만졌을 때 전원이 꺼지게 할 수도 있고, 십 분 동안 한 번도 안, 만-, 안 만졌을 때, 건반을 안 눌렀을 때 꺼지게 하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그 시간 조절만 하면은 굳이 전원 버튼 오프 시키지 않고 저걸 빼지 않아도 쓰시다가 잠깐 나갔다 오시면은 바로 전원이 꺼지기 때문에 그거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냐? 일단 function 눌러주시고 여기 I 버튼, I 버튼을 눌러주시고 A, B 요거 하기 전에 요 탭 버튼 가지고 여기 처음에 config 원 여기다 놓고 탭 버튼 가지고 이렇게 A, B 요거 가지고 이렇게 끝으로 내린 다음에 지금 현재 이렇게 십 분이 되어 있는데 십 분 동안 안 쓰면 전원이 꺼지게끔 되어 있는데 요걸 오 분으로도 만들 수 있고 십 분, 십오 분, 삼십 분, 육십 분, 백이십 분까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연주하다가 오 분 동안 쉴 거다. 그럼 자동으로 꺼지게 할 거다. 그러면 요렇게 해놓고 exit.
나가게 되면은 내가 연주 한참 하다가 뭐 오 분 전에도 한 번만 이렇게 누르시면 또 이렇게 계속 연장이 오 분 동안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굳이 뭐 전원이 이렇게 전원 버튼 꺼지지 않더라도 요거 활용하셔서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야마하에서 프리미엄급 악기로 에스 구칠오, 에스엑스 구백 요 한 형제입니다. 네, 한 형제고 인터페이스를 보시게 되면 에스 구칠오와 구십구 퍼센트 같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예, 진짜 에스 구칠오 이렇게 뭐 인터넷, 어, 구글 같은 데 찾아보시면은 판넬 자체가 똑같습니다. 안에 들어가 있는 음색, 리듬 이런 것도 저희가 풀 세팅해서 다 담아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처음 쓰시는 분들이 편하게 쓸 수 있게끔 여기에 저장 다 해놨고 프리즈 눌러서 음색만 또 바꿔 쓰실 수 있게끔 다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디스코부터 해가지고 뭐 트로트, 그 다음에 슬로우고, 자, 이런 것도 이제 소리가 크다 그러면은 스타일 가서 좀 이렇게 줄여주시고 뭐 더 줄여서 이런 식으로 예, 줄여서 밸런스 맞춰서 밸런스에서 이제 또 하셔도 되고, 음, 아이고, 여기 스타일에서 이렇게 바로 줄여주셔도 되고, 아니시면 이렇게 저장된 대로 쓰셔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다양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편하게 편하게 초보자분들도 쓰실 수 있습니다. 자, 디스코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프리즈 누르고 자, 요거는 그 외에 이제 원터치 세팅이라고 해서 여기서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음색을 바꿔서 쓰실 수 있게끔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multi-pad control이라고 해서 우리가 조금 더 음악을 풍성하고 되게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초보자분들 쓰시기 편하시게 사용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내가 실시간으로 뭐 소리가 너무 크다 싶으시면은 요렇게 줄여주시고, 뭐 소리 맞춘 다음에 메모리 눌러갖고 뚝 해주면은 바로바로 또 실시간으로 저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 뭐 이거 소리가 너무 크다 그러시면 그냥 줄여주세요. 뭐 소리 크다 그러면 줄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좀 줄인 상태에서 메모리 이렇게 해주시면은 나중에라도 쓰시는 데 있어서 또 작다, 뭐 소리가 작다, 뭐 이런 것도 크다 그러면 일 번이니까 요거 좀 줄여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오 번에 그 소리가 저장이 되고, 뭐 이렇게 자 각자 각자 파트별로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쓰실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디스코, 트로트, 슬로우고, 슬로우락, 민요, 왈츠, 스윙, 뭐 그 다음에 디스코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넣어놨으니까 어떤 장르든지 연주 가능하십니다, 선생님들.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자, 프리즈 눌러놨으니까 음색 바꿔줘요, 지금.
자, 멀티패드도. 자, 기타 소리가 들어가니까 더 좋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멀티패드까지 넣어가지고 좀 더 다양하게 이제 연주가 가능하시다라는 거죠. 음. 제가 중간에 좀 약간 엉켰는데 이런 식으로 멀티패드까지 같이 쓰시게 되면은 너무 좋게 조금 더 다양하게 연주도 가능하시니까 활용도 높고, 그 다음에 리듬 자체 종류도 뭐 슬로우 락부터 민요부터 해가지고 이제 왈츠, 그 다음에 스윙, 이렇게 디스코까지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이거 외에 또 원하시는 리듬들 이쪽에서 제가 한 뭐 이백삼십 가지, 근 이백 가지 이상을 담아 놓았고, expansion user에도 음색 자체를 한 이백사십, 오십 가지를 담아 놓았으니까 기본 리듬, 기본 음색 외에 여러 가지 음색들과 리듬이 있으니까 보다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이제 전원 버튼이 안 꺼지니까 <clears throat> 전원 버튼을 굳이 이거 아답터를 빼지 마시고 오 분, 십 분, 십오 분, 삼십 분, 뭐 한 두 시간 이런 식으로 조절해서 쓸 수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연주를 하다가 뭐 한 십오 분 동안 잠깐 나갔다 오면 이게 전원이 꺼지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원 켤 때는 그냥 살짝 눌러 놓으시면 잘 켜지니까 요거 생각해 보시고, 서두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상태 너무너무 좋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